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십육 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도행전 십육 장은 음, 이 바울 서신의 이제 그 추신과도 같습니다. 아, 로마서 십오 장에 바울이 로마 복음, 로마에 보낸 편지의 이유를 밝히고 목적을 밝혔죠. 이제 그리고 난 다음에 로마서 십육 장에 로마 복음화와 함께했던 제자들의 이름을 쭉 기록하고 마지막 축복하는 내용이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바울은 이거 가지고 너희가 승리하길 원한다 라고 오늘 이야기한 겁니다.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우리 세 절을 같이 한번 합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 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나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감사하죠. 오늘 바울이 축복하는데 축복의 내용은 하나였습니다. 그렇죠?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것이다. 다른 게 필요가 없어요. 복음이면 끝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그 은혜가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저는 로마서 십육 장의 마지막 응답을 보면서 제가 두 가지가 마음에 잡혔어요. 아, 그래. 우리가 받은 복음은 어떤 복음이냐? 영원한 복음이다. 어, 우리가 단순히 예수님을 영접할 때 복음을 충격받았다, 그 수준이 아닙니다. 영원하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다 누려도 못 누릴 만큼의 응답과 능력이 이 속에 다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 영원한 복음을 진짜 누린 자들은 뭐라고 표현했냐? 이렇게 됩니다. 영원한 제자로 딱 응답합니다. 그 제자의 이름을 기록한 것이 로마서 십육 장의 인물들의 기록입니다. 한 이십팔 명 정도 이렇게 인물들을 기록했습니다.
우리가 로마서를 십육 장까지 달려왔잖아요. 우리가 한 주에 이 이제 한 장씩 넘어왔으니까 이제 십육 주 정도를 걸어왔잖아요. 작지 않은 세월이죠. 십육 주를. 어, 하나님이 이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응답이 뭘까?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확인해 봐야 돼요. 하나님이 이 바울이 쓴 로마서를 통해서 지금 또 동일하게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응답은요, 이겁니다. 복음의 능력을 알아라. 그래서 바울이 로마서 일 장에 이미 결론부터 얘기합니다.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그렇죠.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제 이거를 완전히 이제 체험하고 누리라는. 그래서 로마서는요, 복음에 대한 깊이를 가장 잘 설명한 겁니다. 두 번째, 로마 교회를 향한 편지 아닙니까? 엄밀하게 말하면 로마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사실은 쓴 편지 내용들이 많아요. 이 복음은 너희만 살린 게 아니라 뭐 하는 겁니까? 이삼칠을 살리는 복음이다. 그래서 이방을 향한 복음의 내용들을 전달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 스스로가 마찬가지죠. 복음이면 되는구나. 그걸 계속 체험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복음을 가지고 뭐 하느냐? 아, 우리 그릇이 이삼칠 살릴 그릇을 준비하시는구나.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응답을 받으면 사실은 로마서는 모든 게 다 끝나는 겁니다. 자, 오늘 바울이 마지막에 그렇잖아요. 축복하는 내용 가운데 뭐라고 얘기했냐면 나의 복음과라고 설명했어요. 저는 이게 굉장히 다르게 다가오더라. 아니, 성경에 예수는 그리스도 그게 복음이지 왜 바울은 나의 복음이라고 얘기했을까? 그렇죠? 바울이 체험한 복음은 이렇게 했습니다. 영원한 복음을 체험했어요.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복음을 아는가 하고 복음을 체험하는 거하고는 좀 다릅니다. 우리가 복음을 체험하는 것만큼 복음에 뭐 하는 겁니까? 깊이와 넓이와 높이와 길이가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사실은 너희에게 전한 이 복음은 사실은 어마어마한 이 응답이 숨겨져 있는 복음이다. 이거 체험하라는 거예요. 바울의 복음에 맨 처음에 충격받았을 때가 언제입니까? 물론 그 전에도 여러 가지 기록이 나와 있지만 어, 사도행전 구 장에 우리가 바울이 복음의 충격을 받았지만 엄밀하게 말하면요, 이때부터입니다. 스데반의 순교로부터 시작됩니다. 바울이 스데반이 순교당할 때 바울이 증인으로 서 있었습니다. 그러면 가장 가까이에 이 사람은 예수 믿는 이단이니까 당연히 너 죽어도 돼. 그래가 이제는 종교재판으로 바로 돌을 던져가 죽이는 장면. 겉옷을 가졌다라는 것은 가장 가까이에서 내가 증인이다라고 본 거 아닙니까? 이때 바울이요, 스데반에 뭘 들었겠습니까? 신앙 고백을 들은 거예요. 그리고 그 스데반의 얼굴을 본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요, 아니 돌에 맞아 죽는데 아니 저 사람들을 용서하달라고 그래요. 돌에 맞아가 죽는데 그 얼굴이 해와 같이 빛나요. 이게 뭐지? 바울은요, 의문점을 가지기 시작합니다. 그게 시작입니다. 아니 나는 그렇게도 요구했던 평안이 내게 없는데 저 사람이 왜 저리 평안할까? 그러다가 바울이요, 이제는 직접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다메섹상입니다. 이 충격이 얼마나 컸으면요, 바울은 자기를 만나는 누구에게든지 이 사실을 먼저 얘기합니다. 사도행전의 아그립바 왕 앞에서 섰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 당신도 그 왕자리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한다. 다메섹의 현장은 어떤 현장입니까? 바울의 모든 인생의 답을 얻는 거였습니다. 바울은 단 하나를 위해서 달려갔습니다. 왜 그렇게 열심히 바리새인으로 열심히 율법에 살았습니까? 단 하나, 뭘 얻기 위해서? 영생을 얻기 위해서, 구원을 위해서 달려. 아무리 아무리 율법으로 올라가도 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합니까? 자기 자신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자기 인생의 영적인 흑암의 문제 아무도 해결 못합니다. 고민이 있었던 거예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을 때 단순하게 아닙니다. 내 인생의 이 어마어마한 영생의 문제, 그리스도가 예수로 오셨구나. 거기에 대한 완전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습니다. 답입니다.
여러분 때 이 시간표가 있었을 겁니다. 그렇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 보고 욕하기도 했지만 예수 믿는 사람 보고 좀 다르네 느꼈을 겁니다. 저도 그랬어요. 그리고 여러분 개인이 예수님을 만났을 때 인생의 답이 탁 주어졌을 겁니다. 아, 그렇지. 저는 합숙 갔을 때 이 시간표가, 야, 이제 죽어도 좋다. 왜? 내 인생의 과거, 현재, 미래 그리스도로 완전 아, 끝났구나. 그걸로 바울이 완전된 게 아닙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바울이요 삼 년 동안에 무슨 시간을 갖느냐? 이 시간을 가져요. 아라비아로 갑니다. 삼 년을. 예루살렘에 가서 복음 전하다가 베드로를 만나서 너 이렇게 하면 안 돼. 설치면 안 돼. 그래서 아라비아로 삼 년을 갑니다. 여러분, 이 시간표가 어떤 시간표였겠어요? 바울의 인생에 있어. 그렇죠? 완전 복음을 깊이 누리는 기도의 시간표. 다 단절하고 하나님과 나 사이에 정말로 영적인 완전한 답을 누리는 시간이에요. 바울은 이때요 중요한 기도의 비밀 다 체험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삼 년 동안 있던 이 아라비아에 있던, 그렇잖아요. 이 바울을 누가 부릅니까? 사도행전 십일 장에 안디옥 교회에서 부릅니다. 그리고 한 이 년 동안 안디옥 교회에서 제자들을 가르칩니다. 바나바와 같이. 그렇잖아요. 이때 뭐 하는 겁니까? 아, 그렇지. 이 복음으로 제자를 세우는 비밀 다 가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어딥니까? 이 바울이 드디어 선교를 하러 갑니다. 그리고 로마에 대한 언약까지. 이 복음은 뭐 하는 복음입니까? 현장에서 확인되어진 복음이에요. 내게만 답이 아니구나. 아니, 내가 영적인 축복 누리는 이 어마어마한 비밀, 이거로 끝나는 게 아니구나. 이것이 또 다른 제자에게 전달되는 어마어마한 복음이구나. 그리고 이 복음은 모든 민족을 살리는 복음이구나. 현장에서요, 계속 이 복음의 능력이 확인이 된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감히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저 어마어마한 강대국 로마도 뭐 하는 거냐? 복음 아니면 안 되는구나. 그게 다 확신이 온 겁니다. 이게 바울의 복음의 여정입니다. 단순히 복음을 한번 알았다 이 수준이 아니잖아요. 바울이 이 여정을 쭉 하면서 뭐였습니까? 이 복음의 능력이요, 점점 점점 체험되어지는 겁니다. 어, 저는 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요, 지금 일어나는 모든, 그렇잖아요. 여러분에게 부딪히는 거, 올 한 해 동안에 여러분에게 있었던 모든 일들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이 영원한 복음의 능력을 확인하라는 거예요. 요걸로 딱 결론 내야 돼. 아, 이게 문제가 아니구나. 내가 지금 다른 거 보고 있어서 그렇구나. 갈등이 아니구나. 내가 지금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 하나님은 뭐 하는 겁니까? 그 속에 복음의 능력을 확인하라는 거구나. 바울은요, 이렇게 확인되어진 복음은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내 인생에 확인되어진 복음은요, 그게 어떤 경우에도 뭐 하는 겁니까? 흔들리지 않는 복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십육 장에 그렇잖아요. 제자들에게 이 얘기합니다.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이 영원한 복음의 반석 위에 서라. 그렇지 않으면은요, 다 흔들리는 거예요. 이 복음의 반석 위에 딱 세워진 자는요, 그 다음에 어떤 걸음을 걷습니까? 하나님이 이런 걸음을 걷게 합니다. 영원한 제자의 걸음을 걷게 합니다. 참 중요하죠. 로마서 오늘 십육 장의 인물들이 어떤 인물들입니까? 그렇잖아요. 그 속에는 한 세 가지의 비교가 되어집니다. 첫 번째는 유대인도 있었고 이방인도 있습니다. 이 속에 그 로마의 교인들 가운데 유대인도 있고 이방인도 있었어요. 그리고 자유인도 있었고 종도 있었어요. 그 이름이요, 로마의 시민으로 있었던 사람도 있었고 로마의 종으로 끌려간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남자도 있고 여자도 있어요. 여러분, 이게 그 당시의 문화로는요, 도저히 초월할 수 없는 겁니다. 어떻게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 되어집니까? 안 돼요. 어떻게 주인과 종이 하나 되어집니까? 안 돼요. 남자와 여자가 초월할 수 없는 경계가 있다니까. 근데 이 로마서 십육 장의 인물들은요, 이 모든 것을 초월해 버렸어요. 왜 그러냐? 당연히 복음을 가졌기 때문에 초월했기도 맞지만은 이들의 공통적인 목표가 뭐냐? 로마 복음을 위해서 딱 하나가 되어요. 아니, 내가 유대인인데 이방인인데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왜 우리를 로마에 있게 했느냐? 로마 복음을 통한 세계 복음 아니냐? 우리가 이 일을 위해서 생을 같이 거는 것이다. 완전히 하나 되었어요. 여러분, 예수교 갈등을 말할 것 같으면 어마어마한 갈등입니다. 그렇잖아요. 이게 문화를 말할 것 같으면 문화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나요. 근데 그 모든 것이 하나도 핑계거리가 되지 않아서 갈등거리가 되지 않았어요. 뭐가 분명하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내가 제자로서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신 분명한 이유가 발견되어지면은 딱 하나 되어집니다. 갈 길이 딱 분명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로마서 십육 장의 인물과 같이 저와 여러분들은요, 이겁니다. 영원한 복음의 동역자들이다. 딱 중심이다. 우리가 뭐 사람을 위해서 함께 갑니까? 또 우리가 어떤 제도와 시스템을 위해서 함께 갑니까? 그거는 함께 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 하는 겁니까? 영원한 복음을 맡겼습니다. 그렇잖아요. 이 복음을 맡겨서 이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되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요, 복음의 동역자라. 그래서 복음을 사랑하고 복음이 기스가 날 것 같으면 서로 위하고 정말로 복음으로 서로 세워가고 딱 하나님이 마지막 때 우리를요 어떻게 묶었습니까? 이 복음 가지고 모든 이방인들이 땅끝이 복음 받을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는 이때까지 같이 갈 겁니다. 세계 복음 할 때까지. 여기에 동역자라. 그래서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 온세상교회의 모든 성도들을 하나님이 붙여주신 이유는 이것 때문이다. 우리에게 여러 가지 갈등 당연합니다. 그거 있어야 돼요. 왜? 다 필요하기 때문에. 그러나 단 정말로 복음이 맞다. 주님 오실 때까지 같이 갈 수 있어요. 정말로 세계 복음만 간다. 같이 가는. 그게 영원한 제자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계속 우리를 만들어 갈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마지막 제자의 기준 딱 한 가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 사명 감당하고 다 했는데요. 이 제자의 마지막 기준은 뭐가 없느냐? 핑계가 없었어요. 아, 이게 멋있는 인물이에요. 로마서 십육 장의 인물들요, 아, 핑계 댈 게 많아요. 그렇잖아요. 그 별명들을 보면요, 다 바울이요, 뭐 합니까? 딱 복음 때문에 헌신한 제자들입니다. 핑계 안 대죠. 이유를 알았고, 진짜 이유를 알고, 그래서 이유가 없다. 그래서 오직으로 딱 하나 됐어요. 여러분들이요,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세요. 하나님, 내가 영원한 복음을 내 평생을 통해서 확인하기를 원합니다. 한 번밖에 없는 인생 흔들리지 말고 영원한 제자로 하나님 내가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영원한 제자에게 주시는 마지막 축복이 있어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평생 이민계약, 요거 받을 축복입니다. 하나님이 이 영원한 제자들에게, 로마서 십육 장 인물들에게 하나님이 이 영원한 축복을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언약 가지고 우리는 뭐 로마서 십육 장 인물 가지고 하는 거예요. 별명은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응답은 세 가지로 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요렇게 지금 두고 기도하잖아요. 첫 번째는 뭡니까?
바울을 전도자를 도와서 세계 복음화 끝까지 함께하는 비밀 결사대의 응답을 받았다. 그래서는 전도자와 함께 세계 복음화에서 끝까지 딱 함께 간 거예요. 비밀 결사대. 그리고 뭐 하는 겁니까? Holy Mason. 하나님이 이들이 세우는 로마 교회를 통해서 뭐 하는 겁니까? 로마의 영적인 문화를 바꿨어요. 로마의 제자들을 세웠어요. 그 제자들을 통해서 세계 복음화했습니다. Holy Mason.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뭐 합니까? 그냥 Holy Mason이 아니다. 새 뜰이 있는 성전의 축복을 누리는 것이다. 지금 시간표 응답입니다. 아, 그래. 하나님이 한 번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이 새 뜰이 있는 Holy Mason의 축복 가지고 성전 세우는 응답 누리는 제자들이었다. 마지막 응답이 뭡니까? Remnant maker의 축복을 누렸다. Remnant maker는 뭡니까? 그렇죠. 멋있는 후대를 다 남겼어요. 다른 말로 말하면 후대를 남길 증거들을 다 가지고 있었는 거예요. 그거 가지고 후대를 마음껏 세웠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평생의 제자의 이면계약. 우리는 당연히 이 축복 누려야 돼요. 왜? 이 속에 모든 응답 다 받기 때문에 전도자와 함께 끝까지 세계복음화에 동역하는 자, 그리고 새 뜰이 있는 성전을 통해 Holy Mason의 응답을 누리는 자, Remnant maker로 우리 후대들을 든든히 세워갈 하나님의 축복을 먼저 받는 자로. 아, 결론으로 사실은 바울이 로마서 십육 장에 적은 거는 사실은 이게 로마서 십육 장은 추신입니다. 추신. 편지 다 쓰고 난 다음에 피에스 해가지고 부록으로 적은 거예요. 부록으로. 근데 왜 거기에 사람들, 그렇잖아요. 로마 교회 성도들의 이름을 다 기록하고 그들에게 안부를 하라 이렇게 얘기했습니까? 우리가 정말로 복음을 사랑하고 정말로 교회를 사랑하고 정말로 세계 복음을 하면요, 뭐를 깨닫게 되느냐? 동역자의 가치를 깨닫게 됩니다. 이게 저는 중요한 거예요. 바울이요, 로마 복음화를 통한 세계 복음화의 꿈을 하나님 앞에 비전을 함께 가졌어요. 근데요, 이 여정을 가는 동안에 바울을 위해 진짜 도와가지고 로마 복음화하는 그날까지 함께한 동역자들, 이 가치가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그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적고 거기에 감사할 내용을 적고, 야, 이게 축복이었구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정말로 세계 복음화 하려고 한다면 우리와 함께 있는 성도, 함께 있는 전도자의 가치가 얼마만큼 중요하냐.
그래서 십이월 한 달 동안 우리에게 참 감사가 나와야 돼. 저는 제가 새벽 제단을 쌓고 기도할 때마다 제가 늘 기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진짜 세계복음과 함께하는 성도의 모든 이 성도들이 있고 이 중직자들이 있고 이 렘넌트가 있어서 내가 함께 세계복음을 할 수 있구나. 야, 얼마나 가치 있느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마음에 담겨야 돼. 우리가 세계복음에서 함께 간다. 이게 얼마나 가치 있는 사람이고 얼마나 감사한 것인가. 이게 마음에 담깁니다. 그래서 어, 이번 한 주는요, 좀 우리 동역자들을 위한 기도를 같이 좀 했으면 좋겠어요. 아니, 이 사람은 이래서 안 되고 저 사람은 저래서 안 되고 그런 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다른 배경의 사람, 다른 능력의 사람을요, 진짜 세계복음화하는 것 때문에 하나님이 다 함께 축복받아요. 그래서 아, 정말로 감사한 힘으로구나. 여기에 대한 감사와 가치가 우리 기도로. 하나님, 그럼 우리가 이 힘들 다 합쳐가지고 우리가 뭐 하는 겁니까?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 힘 가지고 우리는 이거 해야 됩니다. 이삼칠 복음화예요. 또 우리만을 위한 복음으로 묶어두고 이러면 안 돼요. 하나님, 우리가 이 응답 가지고 함께 로마 복음화, 함께 세계 복음화, 이 일을 위해서 원네스 돼. 이거밖에 없어요. 이 방향이 맞다라면요, 우리는 뭐 하는 겁니까? 다 같이 헌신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한 주간에 우리 모든 동역자들이 얼마나 귀중한 걸 알고, 그리고 이 삼칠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가는 그런 최고의 축복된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오늘 영원한 복음입니다. 그리고 그 복음을 소유한 영원한 제자들입니다. 바울은 이 제자들의 이름을 다 기록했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이 영원한 복음을 깨닫는 통로가 되게 하시고, 또 우리와 함께 있는 모든 성도가 세계복음하는 그날까지 하나님 믿음의 동역자로 함께 끝까지 세계복음할 수 있도록 영원한 제자의 축복 있게 하시고, 나에게 주신 달란트로 하나님 비밀 결사대의 응답으로, 하나님 홀리 메이슨의 응답으로, 그리고 하나님 Remnant Maker의 응답으로 하나님 내 남은 인생이 가장 가치 있게 쓰임받도록 주님이 나를 축복하여 달라고 우리 같이 한번 합심으로 한번 말씀 잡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나의 복음과 하나님 그렇습니다. 이 바울이 누렸던 복음은 영원한 복음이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언약의 여정을 가는 주의 종들에게 하나님 날마다 이 영원한 복음의 깊이를 알고 누리고 체험하는 자로 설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영원한 복음을 소유한 자들은 영원한 제자로 동역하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로마 복음과 함께 응답받은 제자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기록하였습니다. 하나님, 배경이 다르고 민족이 다르고 성별이 다르고 위치가 다르고 다 달랐습니다. 그러나 로마 복음화를 향한 이 언약과 이삼칠 복음화를 향한 이 언약으로 하나 되어서 그들은 영원한 제자로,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계 복음화하는 제자로 끝까지 함께 이 축복들을 누려나갔습니다. 하나님, 우리 남은 응답은 그렇습니다. 전도자와 함께 세계 복음화 끝까지 가는 비밀 결사대로 하나님 내 인생이 이 속에 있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나와 후대를 위하여서 쇳들이 담긴 성전의 축복을 남기며 렘넌트를 세워서 세계 복음화의 제자로 파송하는 이 남은 응답이 우리 평생의 이면계약의 축복이 되어지도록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이 여정을 함께 할 수 있도록 온 세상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불러주시고 이 여정의 축복 누릴 동역자로 불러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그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이 얼마나 소중하고 가치 있는 인생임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복음 때문에 우리를 하나로 엮으셔서 온 세상 교회를 통하여 마지막에 주신 하나님 우리만의 세계 복음화를 위하여서 함께 달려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을 가슴에 담고 동역자의 축복이 임하도록, 하나님 아버지 끝까지 함께 가는 제자의 축복이 임하도록 기도하며 우리의 모든 수준을 넘어서는 능력의 시간 되어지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무한한 능력을 체험하는 믿음의 시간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영원한 복음을 주신 주님, 우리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영원한 제자로 쓰임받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